네, NCS 기반 인사관리 방법론 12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2번째 강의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NCS 직무분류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2고요. 지난 시간 파트 1에서 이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이 NCS의 직무와 여러분들 회사의 팀원들 간의 직무를 매칭시켜야 되는데, 자, 어떤 방법으로 진행을 해야 되냐면 각 팀원마다 이 양식의 내용을 채우도록 합니다. 자, 이 양식은 각 팀원들이 어떤 과업을 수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수행 과업이 NCS에서 어떤 세분류에 해당이 되는지, 그리고 이 수행 과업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어느 정도 비중으로 수행하고 있는지를 각 개인마다 기록을 하게끔 하는 것이 이 NCS 직무분류의 첫 번째 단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팀원들이 수행 과업을 쓸 때 그냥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NCS에서 유력한 직무를 하나 찍어서, 예를 들어 인사가 가장 유력할 것 같다, 내 업무는. 그러면 인사를 찍어서 그 인사에 해당되는 능력 단위를 여기에다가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NCS에서 아, 나는 어떤 직무에 해당될 것 같다, 그 직무를 찍어서 그 NCS에 있는 정보들을 활용해서 능력 단위에 해당되는 내용을 여기다가 기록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능력 단위가, 여기에다가 기록한 능력 단위가 해당되는 세분류를 여기다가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이 능력 단위의 업무가 자신이 수행하고 있는 전체 업무 가운데 몇 프로를 차지하고 있는지, 10%를 차지한다, 20%를 차지한다, 이렇게 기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팀원들 개개인들이 여기 있는 수행과업하고 세분류하고 업무 비중은 자기가 판단하면 되지만, 이 두 가지 내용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이 NCS 직무분류 체계 보는 방법을 알아야지만 그걸 보고 그 내용을 여기다가 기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NCS 직무분류 체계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강의를 보고 계시는 인사 담당자분들 혹은 컨설턴트 분들은 우리 SME 분들에게, 그러니까 이 각자 이 표를 기록해야 되는 분들에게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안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내에 따라서 각각의 구성원들이 이 표를 그리게끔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NCS 직무분류 체계를 보려면요, 일단은 검색창에서 NCS를 치셔야 되겠죠. 그래서 NCS 사이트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 NCS 사이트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각각의 직무 수행자들이 자신의 업무에 해당되는 세분류를 검색하는 과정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세분류를 검색을 하시려면, 자, 세분류 전에 세분류, 그 세분류보다 상위에 해당되는 NCS 분류 체계가 뭡니까? 소분류죠. 소분류 전에는 중분류, 중분류 전에는 대분류가 있죠. 자, 그래서 내가 수행하고 있는 업무가 과연 가령 뭐 인사관리와 관련된 일이다 그러면 먼저 대분류부터 찾는 거예요. 인사관리에 해당되는 게 사업관리일지, 경영회계 사무일지, 금융보험일지, 교육자연일지, 법률경찰일지 이걸 쭉 보시면서 내가 수행하고 있는 이 업무가 대분류에서는 어디에 해당이 될지를 먼저 판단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보건의료, 뭐 사회복지, 금융보험 이런 거 아니겠죠. 사업관리 아니면 경영회계 사무에 가까울 것 같은데, 자, 경영회계 사무를 먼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요. 그러면 중분류를 선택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인사 업무는 기획사무 쪽에 해당이 될까요? 총무인사, 재무회계, 생산품질관리에 해당이 될까요? 당연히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클릭을 하면 소분류가 또 나와요. 이 총무인사에 해당되는 소분류가 나옵니다. 자, 내가 수행하고 있는 이 업무는 총무, 인사조직, 일반사무 어떤 거에 해당이 될까요? 인사조직에 해당이 되겠죠. 클릭을 해요. 그러면 세분류가 또 나옵니다. 자, 이 세분류에는 인사와 노무관리가 해당이 되는데 내가 수행하고 있는 업무는 어디에 가까운가? 당연히 인사 쪽이죠. 그래서 이것을 클릭을 하고 검색 결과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 이 인사 세분류에 해당되는 정보들이 나와요. 자, 그래서 이 정보들 가운데에서 여기 보시면 첨부 파일이 있는데 여기 첨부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뭐 한글로도 다운받을 수 있고 다른 그 소프트웨어 가지고도 다운받을 수 있는데 뭐 한글이 가장 만만하겠죠. 자, 한글을 눌러서 이 정보들을 다운받으시면 이런 문서들이 나옵니다. 100페이지가 넘어가요. 보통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나와요. 인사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이 담겨 있는 이 문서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운받으신 다음에 그 문서에서 능력 단위별 능력 단위 요소라고 하는 항목을 보시면 여기에 능력 단위가 나오고 이 능력 단위별로 능력 단위 요소에 해당되는 업무들이 이렇게 매칭이 돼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양식을 채우실 각각의 작성자, 개개인 팀원들은 이런 방식으로 이 부분을 찾아서 능력 단위별 능력 단위 요소를 찾아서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능력 단위를 모두 다 이쪽에다가 기록을 합니다. 모두 다. 선별적으로 골라서 자기가 하는 업무만 기록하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그것보다는 이게 더 간단해요. 모두 다 그냥 기록하게끔 해요. 복사해서 갖다 붙이면 되겠죠. 해당 능력 단위를 모두 기록하게끔 하고, 자, 그리고 그 능력 단위에 해당되는 이 각각의 업무들이 어떤 세분류에 해당되는지를 여기다가 쓰게끔 합니다. 인사죠. 지금 우리 인사 직무에서 해당되는 능력 단위를 찾았으니까 여기다가 다 공통적으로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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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수행과업은 내가 수행하는 모든 업무들 가운데 몇 프로를 차지하는지 여기다가 기록을 하게끔 합니다. 내가 이 업무는 안 한다 그러면 0%라고 쓰면 돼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샘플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김대리라고 하는 친구가 자기가 수행하고 있는 업무를 이렇게 찾아서 정리를 했어요. 이 표에다가. 자, 그래서 보면 먼저 인사에 해당되는 것을 모두 다 갖다 붙이고 여기다가 세분류에다가 인사라고 쓰고 각각의 수행 과업을 몇 프로 정도씩 하고 있는지를 정리를 하니까 이 업무, 이 업무만 수행을 하고 있어요. 10% 정도씩. 보니까 이 인사 쪽에 해당되는 능력 단위 업무 가운데에는 현재 이렇게 수행하지 않는 0으로 체크되어 있는 업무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이 김대리라고 하는 사람은 인사 담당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까요? 자기가 하는 업무 중에 인사에 해당되는 거 20%밖에 안 되는데, 그렇죠. 인사 담당자라고 하기에는 너무 인사 포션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나머지 80에 해당되는 업무가 NCS에서 어느 직무에 해당되는지를 또 찾았더니 총무 쪽에 가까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동일한 방식으로 여기에다가 총무에 해당되는 모든 능력 단위를 기록을 하고 이 각각의 능력 단위 업무를 자기가 몇 프로 정도씩 차지하고 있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80%의 업무가 총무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20%, 80% 자기 업무의 전체를 찾아보니 인사하고 총무하고 섞여 있는 일을 자기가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랬을 때 김대리는 인사하고 총무를 합쳐서 경영관리 직무 혹은 인사총무 직무 이렇게 하나의 직무로 묶어서 직무를 분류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각각의 직무 수행자들이 이 표를 작성하게끔 해서 이 김대리라고 하는 친구는 NCS에서 어떤 직무에 해당이 되는지를 찾아서, 뭐 어떤 경우에는 그냥 이 하나로 80%, 90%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고민 없이 아, 김대리는 그냥 인사 담당자, 인사직무로 분류하면 끝인데, 이것처럼 인사직무에 해당되는 업무가 20%밖에 되지 않을 경우에는 80%의 업무가 NCS의 다른 직무에 해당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직무에서 똑같이 찾아서 정리를 해 보았을 때 거의 대부분 이 두 개, 인사와 총무 업무로 이 김대리의 업무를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 이 김대리는 인사하고 총무를 섞어서 경영관리 직무 아니면 인사총무 직무 이렇게 하나의 직무를 만들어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조직 구성원들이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방식으로 NCS 사이트에 가셔서 대분류부터 소분류, 중분류 이르기까지 이렇게 자신이 수행하고 있는 업무가 NCS에서 어떤 업무와 가까운지를 찾아서 이 표를 작성하는 방법으로 직무 분류를 실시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NCS 직무 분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NCS 직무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메일 주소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